안녕하세요. 송린이음터 친구들, 송린이음터 과학쌤 성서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독도의 날을 맞이해서 제가 여러분과 독도를 주제로 재미있고 알찬 시간을 준비해 보았어요. 시월 이십오일은 바로 독도의 날입니다. 독도의 날은 지난 천구백 년에 고종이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에 독도를 울릉도의 부속섬으로 명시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제정한 날이에요. 독도가 대한민국 영토임을 널리 알리고 강력한 독도 수호의 의지를 세계 각국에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독도는 우리나라의 가장 오래된 화산섬으로 동도와 서도 그리고 주변에 여든아홉 개의 바위와 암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독도는 멸종위기 동식물들의 보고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소중한 독도를 우리는 지키기 위해서 꾸준한 관심을 기울여야 해요. 이렇게 소중한 독도를 생각하면서 오늘은 아주 의미 있고 재미있는 체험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로 오르골, 독도 오르골 만들기, 그 다음에 독도 입체 모형, 그 다음에 독도 우드아트, 이렇게 세 가지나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환경과 생태를 배우기 위해서 자, 독도 입체 모형과 독도 우드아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독도 입체 모형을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독도 입체 모형을 살펴보면 이렇게 전개도가 네 장 있습니다. 네 장의 전개도를 이제 큰 순서대로 뜯으시면 되거든요. 큰 순서대로 뜯어볼게요. 이렇게 크기 순서대로 뜯으면 되는데 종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가장 큰 판이 이제 바닥판이 되거든요. 바닥판이 되니까 뜯어보시고, 자, 옆면을 차지할 독도라는 글씨가 써져 있고요. 독도라는 글씨가 써져 있고 옆면 하늘의 무늬가 있습니다. 하늘과 구름, 또 바다가 있는 요 부위는 이제, 이제 옆면을 차지할 거예요. 자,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뜯어봤더니 조각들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특히 요 깃발을 뜯을 때는 이 깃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처음에는 이제 배경이 되는 부분을 만들 건데요. 자, 독도라고 써져 있는 것들을 보면은 요 판을 보면 어, 동그라미들이 있고 접는 부분처럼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럼 이것들을 어떻게 접어야 되냐 보면은 이 바닥판에 보시면 동그라미가 있죠? 이 동그라미에 맞춰서 붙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있습니다. 이 동그라미와 이 동그라미가 맞춰서 맞춰서 붙이려면 어떻게 돼요? 자, 붙이시려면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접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접으셔서 독도는 안쪽으로 접으십니다.
안쪽으로 접으셔서 여기 있는 동그라미와 바닥판 뒷면에 있는 동그라미가 만나서 만나도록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요. 이럴 때 필요한 거는 바로 이 집에 딱풀 있으시죠? 딱풀이나 물풀 다 가능합니다. 이 딱풀로 바닥판과 자, 위, 뒷면을 연결해 주는 거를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제 배경은 다 만들어졌는데요. 여러분들 좀 약간 의문이 생기지 않으세요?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의 다양한 색깔들이 바닥판에 인쇄되어 있는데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음, 그냥 제가 그냥 아무거나 하나 가지고 뽑아볼게요. 보면 초록 색깔 사다리꼴이 있고 빨간색, 주황색 동그라미가 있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동그라미와 동그라미가 만나야 돼요. 이 바닥판의 동그라미와 초록색 색깔, 그 다음에 어, 사다리꼴의 모양을 보시면서 같은 모양을 찾아주시면 되거든요. 같은 색깔과 모양을 찾아주시면 아, 여기 지금 이 친구와 지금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 접으셨나요? 접었더니 이렇게 색깔별의 다양한, 다양한 이제 사다리꼴이 보이시죠? 이제 색깔 맞추기 하시면 돼요. 저는 먼저 가장 짙은 녹색의 사다리꼴을 찾아봤는데요. 여기에 접은 부위에 풀칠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같은 색깔의 크기와 위치를 확인하신 다음에 해당 위치에 그냥 붙이시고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독도의 동도와 서도가 어, 어느새 완성되었습니다. 모두 다 잘 만드셨죠? 자, 이제는 예쁜 화창한 구름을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구름에도 똑같이 양쪽에 사다리꼴과 빨간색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구름들도요, 양쪽에 바깥쪽으로 다 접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구름에 보시면 어, 이번에는 색깔이 다 똑같습니다. 사다리꼴의 모양의 색깔이 다 똑같아요. 근데요, 어, 사다리꼴의 크기로 이제 판별해서 붙이시는데요. 자, 그래서 자, 뒤에 보면 오 번이라고 써져 있어요. 오 번 구름을 가장 뒤에 배치하시면 돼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딱풀을 이용해서 접힌 부위를 딱풀에, 딱풀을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보이면 사다리꼴의 모양과 맞추어서 사다리꼴, 맨 뒤에 있는 사다리꼴의 모양과 맞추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사다리꼴 있는 모양에다가 예쁘게 접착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여러분 이 갈매기가 제일 이 괭이 갈매기인데요. 이 괭이 갈매기를 입체감 있게 붙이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붙이셔도 됩니다. 이렇게 붙이셔도 되지만 좀 입체감 있게 나는 붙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가느다란 모양의 막대기 모양의 어, 종이가 있는데 뭐라고 써져 있냐면 십팔 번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이 막대기 보시면 점선이 있어요. 점선 안쪽에 보면 점선이 있어서 이대로 접어주세요. 아주 아주 작은 네모가 완성될 겁니다. 작은 네모가 완성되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에 마찬가지로 자, 딱풀을 이용해서 네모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다시 풀칠을 해주시고 갈매기 뒤쪽 몸통 부분에 붙여주세요. 나머지 갈매기들도 같은 방식으로 뒤편에 여러분이 원하는 위치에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제 고지가 멀지 않았는데요. 이제 파도가 남았어요. 파도가 굉장히 많죠. 그런데 아무런 표시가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 파도를 붙이시면 됩니다. 파도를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붙이시고, 자, 이제 보시면, 아, 파도 사이에 보트가 있습니다. 이 보트를, 보트도 여러분들이 가장 어, 생각했을 때 이 보트는 독도를 지키는 독도 수호대 보트인데요. 자, 이렇게 열심히 독도를 지키는 모습을 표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십오 번이라고 적힌 태극기가 남았고요. 자, 우리의 자랑스러운 영토라는 걸 세계 각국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자, 마지막으로 태극기를 또 열심히 만든 독도 입체 모형에 짜잔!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어때요? 막상 만들고 나니까 너무 자랑스럽지 않으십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독도 입체 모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독도 입체 모형을 통해서 우리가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까요. 이제 독도의 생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까요? 자, 이제는 독도의 멸종위기종 동물이 새겨진 우드 아트를 저희가 만들어 볼 건데요. 자, 한번 짚어볼게요. 괭이 갈매기, 거북목, 밍크고래, 별 불가사리, 독도 강치, 이렇게 다섯 가지 우드아트 무늬 중에 여러분께는 랜덤으로 한 가지씩 발송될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오늘 음, 저는 이 강치가 굉장히 귀여워 보이니까 이 강치를 한번 어, 그림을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집에 있는 사인펜이나 네임펜으로 어, 우드 아트를 완성해 볼 예정인데요. 자, 우드 아트를 예쁘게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치가 전체적으로 약간 갈색을 띄어요. 근데 배 부분은 살짝 밝, 밝은 색을 띠거든요. 그래서 등 쪽과 다르게 배 쪽은 밝은 노란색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면적인데 약간 이렇게 어, 번지지 않도록 선생님은 지금 네임펜을 사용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펜 좀 빨리 하고 싶은 친구들은 펜 촉이 굵은 매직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독도의 멸종위기 동물인 독도 강치를 예쁘게 완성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독도 생태 오르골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